감독 피셜에 따르면 주디가 입고 나온 노란색 드레스는 미녀와 야수에서 벨이 입었던 드레스의 오마주였고, 이 장면에서 깔렸던 로맨틱한 노래는 디즈니 영화 레이디와 트램프 오에스티인데 누구나 한 번쯤은 본 적 있는 바로 이 장면에 깔렸던 노래임. 근데 더 대박인 건 허니문 산장 가는 길에 당근펜으로 아웅다웅하는 장면을 잘 보면 절벽이 닉과 주디를 감싼 하트 모양으로 쪼개져 있었다는 거. 이쯤 되면 디즈니가 furry충 양성을 위해 아예 작정을 한 것 같은데 주디의 캐비닛에는 닉이랑 같이 찍은 사진까지 있었고 닉이 입었던 슈트는 주디가 닉의 취향을 반영해서 하와이안 무늬로 된 슈트조끼를 준비했던 거였다고. 그리고 닉이 맨날 차고 다니던 넥타이는 주디가 닉에게 일 편 사건을 해결한 기념으로 직접 선물해줬던 넥타이였다는 거. 어디서 저런 이상한 넥타이를 하고 왔냐 했는데 또 하나 미치는 포인트는 닉이 자판기에서 뽑은 음료는 알고 보니 보고한테 혼나고 시무룩한 주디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싶어서 냉큼 뽑았던 거였고 왜 굳이 큰 걸 뽑지 했는데 작은 사이즈에는 당근 맛이 없었다는 거. 이쯤 되면 우정 아니고 완전 사랑인데 일 편과 이 편 사이의 시간차가 일주일밖에 안 되다 보니 닉의 감정이 이렇게 깊어지는 게 맞나라는 의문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거임. 애니에서는 친절하게 설명해주지 않아 대부분 놓친 사실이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닉이 구 개월 동안 경찰학교에서 훈련받고 경찰 배지 수여식이 끝나고 주디와 파트너가 되어 폭주족 플래시를 단속하는 엔딩 장면으로부터 일주일 뒤라는 거. 즉 애니에서는 닉의 경찰 훈련과 수습기간 완료에 걸린 기간인 구 개월이 생략되었던 거고 따라서 둘이 처음 만난 뒤 약 일 년이 지난 거로 보면 됨. 그리고 닉은 경찰 훈련 받는 구 개월 동안 주디와 매일 연락하며 지냈고 주디는 자기 일로 바쁜 와중에도 시간 내서 닉의 훈련 보고서를 다 체크해주고 응원해주고 만나러 가주고 했다는 거.